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부산점 부품양호팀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만나 뵙는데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식 스트리트 글라이드 두 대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하나는 Midnight Crimson 투톤 컬러 블랙, 그리고 이제 Gunship Gray 색상이 입고가 되는데요. 뭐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은 색상이긴 합니다. 이 단색은 회색 톤, 그리고 이제 Midnight Crimson은 뭐 다들 뭐 블랙하고 이제 뭐 그동안 많이 봐온 색상이에요. 지금 현재 박스만 딱 까놓고 이제 매장에 디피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한 대는 피디아이가 끝난 상태입니다. Midnight Crimson은. 그리고 이제 많이 바뀐 거는 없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 년에 비해 가지고 어, 일일사 엔진 동일하고요. 일일사 엔진 동일하고, 이 블랙 finish, 이제 special이라서 전부 블랙 trim입니다. 예, 요번에는 엠블렘이 이렇게 단순하게 이렇게 다 바뀌어 있습니다. 여기는 할리데이비슨 트레이드마크 붙어 있고, 이거 나머지는 거의 동일합니다. 어, 바뀐 거는 미션 오일 dipstick 정도, 그리고 이제 엔진 형식은 그대로고, 이 모델들 이외에는 이제 에스티 모델이라고 추가가 되는데 뭐 일일칠 엔진이 추가되어 있죠. 근데 이제 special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일일사 엔진 그대로 적용하고 있고, 바뀐 부분은 요거 엔진 오일 dip, 미션 오일 dipstick이 바뀌었죠. dipstick, 미션 오일 dipstick이 바뀌었고, 나머지는 다 동일합니다. special이랑 동일하고, 에스티 모델 같은 경우에는 heavy bleeder 추가되고 그 엔진이 일일칠 엔진이 올라가 있죠. 네. 이제 다음에 이제 사월 달 되면은 이제 이십이 년식이 이제 많이 대거 입고가 될 텐데, 그때도 이제 다른 영상으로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이십이 년 좀 급하게 뭐 좀 찍어서 이제, 어, 보시라고 이제 올려드립니다. 다음번에는 에스티 모델 이제 로우, 로우라이더 에스티, 그리고 로우라이더 뭐 그리고 이제 스글 에스티, 뭐 로글 에스티 모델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예, 부산 매장으로 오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